안녕하십니까. 바정공사 이정원입니다. MBC가 또 대형사고를 쳤습니다. 이번에는 대통령의 도하, 스페, 도어 스태핑 때 모든 기자들이 보고 있는 상황에서 대통령을 향해 고함을 지르고 조폭들이나 할 법한 행패를 부렸습니다. 슬리퍼를 질질 끌고 팔짱을 끼고 있다가 도어 스태핑 마치고 엘리베이터 타고 올라가는 대통령의 등 뒤에 고함을 지르며 횡포를 부리는 사상 초유의 사태가 벌어졌습니다. 이러한 행위는 대통령에 대한 기본적인 예의도 모르는 무례한 행동일 뿐 아니라 국가와 국민들을 모독하는 반국가적인 패륜 행위인 것입니다. 이 일로 인해 대통령의 도어 스태핑은 당분간 중단되었습니다. 도어 스태핑을 다시 시작한다면 MBC는 출입 금지령을 내려야 할 듯 싶습니다. 참고로 이번 사태를 일으킨 MBC 이기주 기자는 한겨레신문 기자 출신으로 지난번 뉴욕 순방 때 카메라 촬영 원본에 자막을 조작하여 넣은 장본이기도 합니다. 뉴욕 순방 때 MBC의 자막 조작 과정을 살펴보면 박종일 카메라 촬영 기자가 찍은 원본에 이기주 기자가 조작된 자막을 넣었고 임현주 기자가 하지도 않은 미국이라는 단어를 추가했으며 정치부 팀장이 최종 승인해서 방송에 송출하였습니다. 왜곡된 자막을 영문으로 번역할 때도 미국인들에게 가장 모욕적인 욕설 번역문을 넣어 백악관에 전달하고 논평을 요청함으로써 바이든 대통령과 미국 의회를 의도적으로 자극하려는 악의적인 행태를 보여왔습니다. 이러한 방송을 정상적인 언론으로 볼 수 있을까요? 이러한 MBC의 선동행위 때문에 국론 분열이 심화되고 있는 것입니다. 언론의 자유가 중요한 만큼 그에 걸맞는 언론의 책임이 뒤따라야 하는 것입니다. 책임을 질 줄 모르는 언론은 그 존재 자체만으로도 사회와 국가에 심각한 위험 요소가 됩니다. MBC 이기주 기자가 대통령의 등 뒤에 대고 무엇이 악의적인 보도이냐고 소리친 고함에 대해 대통령실 부대변인은 열 가지 내용으로 답했습니다. 첫 번째는 음성 전문가도 확인하기 힘든 혼잣말을 악의적으로 자막으로 넣어 사실인 양 무한 송출한 이것이 악의적인 보도이다. 알아들을 수 없는 내용이 있었다면 당사자에게 확인해서 사실을 보도해야 함에도 확인 절차도 거치지 않고 자기 의도대로 왜곡해서 보도했다면 당한 대통령 입장에서는 얼마나 억울하고 분탕이, 분통이 터질 일이겠습니까? 두 번째, 하지도 않은 미국이라는 말을 한 것처럼 괄호쳐서 넣은 이것이 악의적인 보도이다. 하지도 않은 말을 자기들의 주장을 확증하기 위해 넣었다는 것은 얼마나 끔찍한 일입니까? 세 번째, 백악관에 악의적인 욕설을 넣은 번역문을 보내 논평을 요청하여 한미 정상 간의 이간질을 획책한 행위 자체가 악의적인 보도이다. 이러한 행위는 국익을 심각하게 해치는 행위, 행위일 뿐 아니라 국가 안보를 심각하게 해칠 수 있는 좌시할 수 없는 반국가적인 반역행위인 것입니다. 네 번째는 백악관에서 MBC의 논평 요청에 대해 한미 간의 동맹관계는 굳건하다는 논평이 나왔을 때도 한마디 보도도 없이 침묵한 게 바로 악의적인 보도 행태이다. 다섯 번째는 다른 언론도 다 같이 보도했는데 왜 MBC만 문제 삼느냐고 주장하는 행위 자체가 악의적인 보도이다. MBC의 왜곡된 최초 보도를 받아서 보도한 다른 언론들에게 책임을 전가하려는 MBC의 비열한 자세야말로 참으로 분노를 금할 수가 없습니다. MBC는 원인 제공을 한 조작된 왜곡 보도에 책임지고 잘못된 보도를 바로잡아야 할 책임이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섯 번째는 방송에서 대역을 쓸 때는 대역이라는 자막 표기를 해야 함에도 불구하고 의도적으로 표기하지 않음으로써 시청자들을 기만하여 속이는 것이 악의적인 보도이다. 등등 열 가지 내용을 발표했습니다.
이러한 행태를 지켜볼 때 MBC가 과연 정상적인 언론인지 묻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오백이십억이라는 거액의 탈세를 저지르고도 자기 잘못에 대해서는 한마디 사과조차 없이 단 한 줄 보도조차 하지 않는 내로남불 행태를 절, 정도 언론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법인카드로만 사용이 가능한 업무 추진비를 현금으로 이십억이나 인출하여 부당 사용한 MBC 전임사장 최승호와 박성재는 어디에 어떤 용도로 사용했는지 소상히 밝히기 바랍니다. 굳이 현금으로 인출해서 사용했다면 그 자체로도 불법일 뿐만 아니라 틀림없이 사용 용도를 숨기기 위한 목적이었음은 불을 보듯 뻔한 일입니다. 탈세를 덮기 위해 뇌물로 주었는지, 불법 정치자금으로 주었는지, 아니면 임원들이 개인적으로 착복했는지 스스로 밝히시기 바랍니다. 더구나 이천십팔 년에는 MBC 사옥을 육천억에 매각한 시점이었고 한 해 동안 일천억에 이르는 대규모 적자를 보던 시기였습니다. 또한 사옥 매각 차익에 따른 법인세 사백억을 탈세한 시점이기도 합니다. 그런 때에 이십억이라는 현금을 임원들이 나누어 인출해간 것을 볼 때 분명히 모종의 엄청난 부정행위가 있었음을 쉽게 짐작할 수 있습니다. 국세청은 탈세 조사뿐만 아니라 이십억 현금 사용 내역을 철저히 조사해서 범죄 행위를 밝혀내 주시기를 바랍니다. MBC는 이천십팔 년부터 최저임금도 안 되는 월 팔십삼만 원밖에 안 되는 유튜버에 대한 세무조사를 촉구하는 기획보도를 십여 차례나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그 기간 중 MBC는 오백이십억이라는 거액의 탈세를 저질렀습니다. 월소득 팔십삼만 원짜리 유튜버가 하면 탈세이고 수천억 MBC는 탈세가 아닌 겁니까? MBC는 정말 내로남불의 끝판왕입니다. MBC는 자회사인 MBC 플러스 세무신고 때도 분식회계로 이십억에 이르는 탈세 행위를 저질렀습니다. 세법을 몰랐을까요?
탈세와 온갖 비리의 주범이 되어버린 MBC는 치외법권의 권력을 가진 것입니까? 자신들의 범죄는 덮어두고 남의 작은 허물을 공격하는 MBC가 과연 정상적인 언론입니까? MBC 기자들에게 묻습니다. 편향되고 왜곡된 보도가 과연 여러분이 추구하는 정, 공정 언론입니까? 누군가의 정치적인 이익을 위해 맹목적으로 싸우고 있지는 않습니까? MBC의 일원으로서 여러분은 자부심과 자긍심을 가지고 있습니까? 지금 세간에서는 MBC에 대한 시청 거부와 광고 제품에 대한 불매운동이 진행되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제라도 MBC는 그간의 잘못을 뉘우치고 공정한 보도를 통해 국민들의 믿음과 사랑을 받는 방송으로 거듭나기를 간절한 마음으로 바라봅니다. 바정공사 이정원이었습니다.